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윤지향입니다. 때이른 추위에 온몸이 움츠러듭니다. 이럴 때는 베란다의 화초들도 추위를 타기 마련인데요. 세심하게 관리를 해줘야 겨우내 싱그럽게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베란다에서 화초가 월동하기 위해 준비해야 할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화초가 월동할 수 있는 최저 온도는 영상 5도입니다. 물론 이보다 낮은 온도에서 월동하는 화초도 있고 더 높아야 하는 화초도 있지만 평균적으로는 5도가 적당합니다. 율마, 아이비, 제라늄, 재스민, 사철나무 등은 영하로만 떨어지지 않으면 거뜬하게 월동할 수 있고요. 그 외 식물은 10도 안팎으로 맞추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돗물을 받아서 금방 물을 주면 물이 너무 차가워서 약한 뿌리가 녹아버릴 수 있습니다. 때문에 실온과 비슷한 정도의 온도가 좋은데요. 전날 미리 받아놓거나 미지근한 물을 섞어서 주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물 주는 시간도 너무 이른 아침이나 늦은 저녁은 피하는 것이 좋고요. 실내에 화초를 옮겨두었을 때 난방을 자주 한다면 화초가 마르기 쉽기 때문에 관리를 더욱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일기예보를 체크해서 기온이 영하 가까이 떨어지지 않으면 11월 말까지도 베란다 창문을 모두 열어두어도 괜찮습니다. 날씨가 추워진다고 해서 무조건 실내로 들이기보다는 11월부터 서서히 추위에 적응시켜야 건강하게 월동할 수 있습니다. 완전한 겨울이 오면 창문과 창틀 사이의 바람을 막아주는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또 베란다의 바깥 창문 쪽보다는 안쪽에 화초를 놓아두는 것이 좋고요. 실내에 들여놓을 때는 해가 잘 비치는 창가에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가오는 겨울철에도 싱싱한 화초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